사랑을 거부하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결혼하지 않을 거야. 사랑 따위 내 인생에 필요 없어. 하지만 그의 눈빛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단 한 사람 앞에서만 흔들렸습니다. 그가 평생 부정해온 감정을 이끌어낸 여자, 은오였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또 다른 남자가 있었습니다. 겉보기엔 완벽하지만 내면의 외로움을 감춘 절친 성재. 그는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지혁이 붙잡지 않는다면 내가 붙잡겠다. 이렇게 시작된 한 여자와 두 남자의 치열한 삼각관계. 사랑과 우정 그리고 욕망이 얽히며 폭발 직전의 긴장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오늘은 KBS 주말 드라마 화려한 날들, 그 안에서 벌어지는 지혁, 은오, 성재의 숨막히는 관계를 깊이 해부해보겠습니다. 이제 지혁에 대해 소개해보겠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누구나 부러워할 완벽한 남자였습니다. 회사에서 능력을 인정받는 에이스, 냉철하고 침착한 성격, 스스로를 엄격히 관리하는 깔끔한 생활. 하지만 그가 가진 가장 큰 특징은 비혼주의자라는 점이었습니다. 지혁은 사랑과 결혼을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그의 입에서는 종종 이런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결혼은 결국 서로를 불행하게 만들 뿐이다. 나는 내 인생을 혼자 살겠다. 이 신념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깊은 상처에서 비롯된 결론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의 불행한 결혼 생활을 지켜보며 그는 마음속에 결혼은 곧 파멸이라는 인식을 새겼습니다. 아버지는 무뚝뚝했고 어머니는 늘 지쳐 있었으며 두 사람 사이에는 애정 대신 불신이 쌓여 있었습니다. 어린 지혁은 그 틈바구니에서 외로움과 불안을 느꼈습니다. 그 경험은 성인이 된 지금까지도 지혁의 세계관을 지배했습니다. 가족들의 시선 역시 지혁을 옥죄었습니다. 아버지는 늘 결혼은 해야 한다, 가정을 꾸려야 한다 는 전통적인 사고를 주입했지만 지혁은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역설적으로 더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그는 결혼이란 제도에 묶여 자신처럼 불행해지는 모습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고집을 안타까워하면서도 속으로는 지혁의 상처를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애써 밝은 웃음을 보여주려 했지만 그것이 오히려 지혁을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회사에서도 그의 태도는 모순적이었습니다. 일에 있어서는 누구보다 철저하고 책임감 있었지만 인간관계에서는 가까워지려는 이들을 차갑게 밀어냈습니다. 동료들은 그런 지혁을 프로페셔널한 냉정남 이라 존경하면서도 속으로는 인간적인 면이 없다고 수군거렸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가 혼자 남겨졌을 때의 외로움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 지혁의 단단한 껍질을 깨뜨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은오였습니다. 은오가 웃을 때마다, 은오가 다가올 때마다 그가 그렇게 지켜온 냉정한 태도는 조금씩 흔들렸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더 차갑게 굴었지만 이미 그의 눈빛은 진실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사랑하지 않는다 말했지만 정작 가장 두려워한 건 사랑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제 은오에 대해 소개해보겠습니다. 은오는 밝고 따뜻한 성격의 인테리어 디자이너이자 카페 매니저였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도 꿋꿋하게 살아왔고 힘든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무기는 단순한 미소가 아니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강단이었습니다. 그녀는 지혁을 오래도록 짝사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 번 거절당했고 그때마다 마음은 깊이 다쳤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은오는 지혁이 힘들어할 때 곁을 지켜주었고 지혁이 무너질 때 조용히 손을 내밀었습니다. 가족들의 시선 속에서 은오의 사랑은 더 안쓰럽게 보였습니다. 부모는 너 혼자 애타는 사랑은 이제 그만해라 라며 걱정했지만 은오는 고개를 저으며 웃었습니다. 친구들은 그 남자는 널 받아들이지 않아. 새로운 사람을 만나 라고 조언했지만 은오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랑이 자신을 힘들게 만든다는 것을. 하지만 동시에 이 사랑이 자신을 살아있게 한다는 것도. 지혁의 태도는 모순적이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면 차갑게 밀어내면서도 멀어지려 하면 다시 붙잡는 눈빛을 보냈습니다. 은오는 그 눈빛 하나에 다시 희망을 품었고 결국 그 희망 때문에 끝내 포기하지 못했습니다. 은오의 사랑은 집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상대방을 믿고 기다리는 헌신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헌신은 그녀를 혼란 속에 빠뜨렸습니다. 나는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까? 이 사랑은 언젠가 보답받을 수 있을까? 그녀의 마음은 늘 흔들렸습니다. 그럼에도 은오는 꿋꿋했습니다. 그녀의 순수한 진심은 결국 지혁의 벽을 흔들었고 동시에 또 다른 남자 성재의 마음마저 움직이게 했습니다. 이제 성재에 대해 소개해보겠습니다. 성재는 지혁의 절친이자 회사 본부장이었습니다. 재벌가 출신, 안정된 지위, 세련된 외모, 누구나 부러워할 완벽한 조건을 가진 남자. 하지만 그 화려한 배경 속에도 그는 늘 공허했습니다. 겉으로는 완벽했지만 정작 내면에는 깊은 외로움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성재를 선망했지만 그에게 진심을 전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가족들은 그를 자랑스러워했지만 동시에 한 인간이 아니라 집안의 후계자로만 바라봤습니다. 아버지는 늘 성취를 요구했고 어머니는 아들을 감싸는 듯했지만 본질적으로는 기대와 압박을 동시에 주었습니다. 성재는 가족 속에서도 홀로였습니다. 그런 성재에게 은오는 특별했습니다. 은오와 함께할 때만 그는 진짜 웃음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꾸밈없고 솔직한 은오의 모습은 성재가 처음으로 사람다운 따뜻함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처음엔 선을 지켰습니다. 은오가 지혁을 좋아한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확신했습니다. 지혁은 은오를 붙잡지 않을 거라는 사실을. 그렇다면 자신이 붙잡아야 한다고. 성재는 결국 은오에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게 지혁이라면 기다리겠다. 하지만 내가 있다면 내 손도 잡아줄 수 있지 않겠냐. 이 말은 단순한 사랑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절친과의 우정과 사랑 사이에서 내린 절박한 선택이었습니다. 성재는 사랑을 원했고 동시에 그 선택이 우정을 잃게 할 수도 있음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성재는 겉으로는 완벽했지만 사랑 앞에서는 누구보다 인간적인 약함을 드러내는 남자였습니다. 그가 존재함으로써 삼각관계는 단순한 긴장을 넘어 치열한 심리전으로 번졌습니다. 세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러브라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신념과 헌신 그리고 선택의 싸움이었습니다. 지혁은 사랑을 거부하면서도 은오를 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차갑게 밀어내면서도 은오가 다른 남자와 가까워지는 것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 모순은 그의 내면을 갈기갈기 찢었습니다. 은오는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지 몰라 혼란스러웠습니다. 지혁의 무심한 태도에 상처받았지만 가끔씩 스쳐 지나가는 그의 진심 어린 눈빛 때문에 쉽게 떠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그녀에게 성재의 솔직한 고백은 새로운 선택지를 던졌습니다. 성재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는 은오에게 다가가 자신의 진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의 고백은 은오의 마음을 흔들었고 동시에 지혁과의 우정을 시험했습니다. 결국 세 사람의 관계는 마치 팽팽히 당겨진 줄과 같았습니다. 조금만 더 당겨도 끊어질 것 같고 조금만 늦추면 놓쳐버릴 것 같은 아슬아슬한 균형. 이 삼각관계의 핵심은 단순한 누구를 선택할까가 아니었습니다. 지혁은 자신의 상처를 극복할 수 있을지, 은오는 끝내 자신의 행복을 지킬 수 있을지, 성재는 우정과 사랑 중 무엇을 택할 수 있을지, 각자의 내면이 시험대에 오른 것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매 장면마다 자문하게 됩니다. 과연 은오는 누구의 손을 잡게 될까? 지혁은 끝내 사랑을 택할 수 있을까? 성재는 우정보다 사랑을 선택할 수 있을까? 이 긴장감이 바로 드라마 화려한 날들의 진짜 묘미였습니다. 사랑을 거부하는 남자, 포기하지 않는 여자, 그리고 솔직하게 고백한 절친. 세 사람은 결국 서로의 삶을 비추는 거울이었습니다. 지혁은 은오를 통해 자신의 상처를 마주해야 했고, 은오는 지혁과 성재 사이에서 자신의 행복을 선택해야 했으며, 성재는 사랑과 우정 사이에서 진짜 자신을 찾아야 했습니다. 이 삼각관계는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인간의 상처와 선택을 드러내는 이야기였습니다. 과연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은오는 끝내 지혁을 선택할까요? 아니면 성재를 택할까요? 지혁은 자신의 벽을 허물고 사랑을 받아들일까요? 성재는 우정을 버리고 사랑을 택할 수 있을까요? 드라마 화려한 날들. 앞으로의 전개는 더욱 치열하고 더욱 뜨겁게 달아오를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